아, 배는 고프고 먹을 건 없고 또 라면을 먹어야 되나. 토마토 소스 더 없어? 이게 단가? 더 산 거 같은데? 양송이도 있네. 여기는 먹을 만한 게 라면은 패스하고 참치는 어디다 넣어 먹어도 맛있고, 하나에다가 냉동실에는 아이고 이거 하나 있네. 내가 슈퍼를 다닌 게 얼만데 이씨. 아, 이대로 굶어 죽을 순 없으니까 뭐라도 한번 만들어 보지. 바삭한 치킨 너겟. 어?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GS THE FRESH 좀만 기다려. 털로 간다. 우리 얼른 GS 더 프레시에서 만나요. 빨리 오세요. 빨리 오세요.